여러분, 사람은 혼자서 살 수 없는 그런 동물이죠. 그래서 사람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은 더불어서 연합하며 살아갈 때에 그 존재의 아름다움이 빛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도 고백하지 않습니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요 라고 시편 기자도 고백합니다. 그 수요일마다 전도사님과 함께 식사를 하러 매주 가는데요. 무엇 먹을까 고민하는 건 언제나 큰 고민인 것 같습니다. 북광장을 자주 갑니다. 남광장이네요. 남광장이죠. 남광장이죠. 네, 남광장에 자주 갑니다. 그 일동탄에 있는 남광장에 자주 가는데 가면 먹을 게 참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안 좋은 게 있어요. 어디 가나 아, 이 걱정인 이 주차 공간이 거기도 여유치 않습니다. 그래서 몇 주 전에도 그 남광장에 있는 공용 주차장을 이용합니다. 예, 그래서 공공, 공용주차 지하에 있는 공용 주차장을 이용하는데요. 한 자리가 딱 남은 거예요. 한 자리가 딱 남았어요. 거기 돌고 도는데 딱 한 자리가 남은 겁니다. 그 전도사님 봉고차로 갔습니다. 전도사님 봉고차로 갔는데 한 자리가 남았는데 이 옆 주차한 사람이 라인을 밟고 주차한 거예요. 너무 좁은 거예요. 주차 공간이 너무 좁은 거예요. 정말 뭐 경차가 들어갈 정도가 되나 이렇게 작은 차인데 전도사님 봉고차로 갔어요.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딱 주차를 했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니요, <laughs> 긁어서 저는 내렸는데 전도사님 못 내리는 거예요. 이유는 여러분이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내리는데, 예, 그것도 딱 보니까 약간 제 쪽으로 붙여서 주차를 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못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머리를 맞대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차를 다시 뺀 후 제가 주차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슬림한 터라 싹 빠져나왔죠. 예, 예, 절대 뭐 전도사님이 뚱뚱해서 그런 게 아니라 덩치가 좋으셔서 그런 일이 <laughs> 벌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냐면 인간은 이처럼 아주 작은 것이지만 별건 아니지만 둘이 힘을 맞대고 살 수밖에 없는 존재로 부름받았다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아담을 지으시고 난 후에 사람이 혼자 있는 곳이, 것이 좋지 못하다라고 하시면서 하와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함께 살게 하셨죠. 하나님의 창조 역사 속에서 이미 공동체성이 이미 담겨져 있던 것입니다. 하와를 돕는 배필로 주신 거죠. 인간은 협력하여 살아가도록 지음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벗어나는 것이야말로 불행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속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가 있고 자신이 소속해 있는 소속감을 가질 수 있는 공동체가 있을 때에 행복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도 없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도 없는 것 같은 사람, 나는 이 땅 가운데 혼자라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불행한 사람일 것입니다. 세상살이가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요, 함께 손잡고 걸어갈 수 있는, 손잡고 걸어가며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동행자만 있다면 그래도 세상은 살아가 볼 만한 곳이라며 다시 우리는 힘겹지만 발걸음을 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워주심은 같은 신앙을 고백하는 성도들로 하여금 모여 예배드리고 격려하고 위로하며 서로 연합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라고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신 것이죠. 혼자서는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이 우리입니다. 그것이 우리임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에 합심하고 협력하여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그 일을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험난한 인생길에서 우리가 함께 손잡고 동행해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함께 동행할 때 우리의 인생길에서 얻어지는 유익함은 무엇인지 함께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함께 손잡고 동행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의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몸의 각 지체들입니다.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지요. 근데 쓰이는 용도가 제각각 다릅니다. 그러나 그 각자의 역할을 통해서, 각자 다른 역할을 통해서 생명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쓸모없는 것은 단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 어떻게 되죠? 병이 생깁니다, 몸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고유한 고유의 기능을 발휘할 때에 공동체는 건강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건강을 통해서 우리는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참 신기, 신기하죠. 예. 우리도 몇 안 되지만 각 요소 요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다양한 은사들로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이 주보에 삽지되어 있는 그 작은 메모를 보면 아시겠지만 거기에 우리의 사역이 이렇게 재정리되어서 정리되어서 나눠드렸는데요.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소 요소에 맞게 꼭 필요하고 꼭 세워져야 될 자들을 세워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양한 은사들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 어느 것 하나 혹은 누구 하나 덜 귀하거나 더 귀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역할로 여러분은 부름을 받으신 거예요. 그 역할로요. 모두가 중요합니다. 모두가 중요해요. 여러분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고 여러분도 마음으로 삶으로 표현하고 계시듯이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것에 묵묵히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을 모두가 잘 알고 계시듯이 모두가 중요합니다. 각각의 자리에서 제 역할을 감당하고 있을 때에, 감당할 때에 살아있을 수 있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고 건강할 수 있는 거예요. 건강한 생명체가 되어 우리는 한 덩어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한 덩어리요. 여러분, 오늘은 참 역사적인 날이죠. 우리 놀라운교회 설립 칠 개월 만에 드디어 어, 바라던 성가대가 또 이렇게 세워졌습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실력 있는 솔리스트라고 할지라도 혼자서는 절대로 만들어낼 수 없고 표현할 수 없는 화음이 있습니다. 내가 내는 소리와 이 사람이 내는 소리는 다릅니다. 이 사람은 소프라노고 나는 테너예요. 이 사람은 여자고 이 사람은 또 남자입니다. 서로 다른 소리를 내는 거죠. 서로 다른 소리를요. 또 어떤 사람은 베이스입니다. 가장 재미없어 보이고 가장 드러나지 않는 베이스지만 베이스가 무대죠, 무대. 그 무대 위에서 소프라노, 알토, 테너가 뛰어노는 것이죠. 그래서 무대가 있어야 뛰어놀 수 있는 건 아닌가요? 모두가 필요한 거예요. 모두가요. 공동체의 원리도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 사람을 만나면 전혀 다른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저 사람은 나랑은 다른 소리를 낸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나와 다른 음을 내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죠? 그것이 화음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근데 이것을 놓치고 있습니다. 나와 다른 소리를 내는 사람이 화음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걸 놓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와 다른 소리를 내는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자기 소리만 내는 거죠. 남의 음을 듣지 않고요, 귀를 막고 고래고래 자기 음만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공동체 속에서 기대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각각의 다른 소리들이 모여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이해하고 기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해할 줄 알아야 하고 기다리고 기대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맨날 나랑 비슷한 소리 내는 사람이랑만 어울려 놀면 무슨 일이 생기죠? 그거는 파트 연습하는 꼴밖에 안 되라는 것입니다. 안 되는 거예요. 맨날 자기랑 같은 소리, 비슷한 음 내는 소리 사람들끼리 모이면 그것은 파트 연습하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소리를 내는 그 사람이, 그 집사님이 없으면, 그 최 집사님이 없으면 우리는 영원히 솔로밖에 안 되는 거예요. 솔리스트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왜 맨날 그 최 집사님이냐? 최 집사님이 없기 때문에 최 집사님 얘기만 하는 거예요. 최 집사님이 오면은 다른 집사님으로 바꿀 계획입니다. 허 집사님이나 이런 거 흔하지 않은 성으로요. 예.
하나님의 지혜 속에서는요, 모든 것이 이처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각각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에서는 불협화음이 난다라는 것을 또 우리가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모든 소리들이 모여서 화, 아름다운 화음을 내, 만들어내면 좋은데, 그런데 불협화음이 난다라는 걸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연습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연습이요. 연습이 부족할 때에 불협화음이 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가대를 <laughs> 향해서 하는 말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말해, 말, 말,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놀라운교회 성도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우리는 수많은 연습을 통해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내게 될 것입니다. 성가대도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반복과 연습과 호흡을 맞춰봄을 통해서 아름다운 멜로디, 아름다운 화음을 내는 것처럼 우리도 관계 속에서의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실패할 때도 있을 거예요. 성공할 때도 있을 거예요. 수많은 시간을 함께 보냄을 통해서 이 관계를 통해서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 연습이라는 것입니다. 연습을 안 하고 숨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연습이 필요합니다. 무대 위의 환호와 환희와 갈채를 위해서는 수많은 연습의 과정, 훈련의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아름다운 하모니로 무대 위에서 자유롭게 뛰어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무대가 우리에게는 영광이고 우리에게는 특권이고 우리에게는 축복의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영광스러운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손을 잡고 동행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요, 우리의 인생길을 걷다 보면 누구나 예외 없이 넘어짐의 순간을 경험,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이 길을 가다 보면 우리가 넘어졌을 때에 혹은 깊은 수렁에 빠졌을 때에 우리를 일으켜줄, 우리의 손을 잡아줄 누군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손을 잡고 함께 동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한 번도 나는 인생 신앙생활하면서 인생 살면서 넘어보, 넘어본 적, 넘어져 본 적이 없어, 실패한 적이 없어, 이런 분 계시나요? 우리는 넘어질 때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넘어지느냐 안 넘어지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싸움이 아니라 때론 넘어지더라도 어떻게 그 자리를 우리가 털고 일어나느냐, 얼마나 빨리 회복의 길로 다시 돌아오느냐, 그것이 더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고 일으켜줘야 하는 존재가 서로에게 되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이 인생의 험난한 길 가운데에서 넘어져 쓰러졌을 때 여러분 손을 붙잡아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동지들이 계십니까? 여러분에게는 본문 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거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아멘.
화라는 거예요. 일으킬 자가 없는 자, 나의 신앙의 동반자가 없다라는 것은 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홀로 있다가 넘어지면 누가 일으켜 줄 수 있습니까? 두 사람이 함께 걷다가 하나가 넘어지면 또 다른 사람이 붙들어주고 서로 일으켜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일에 설교할 때에 자전거 처음 사서 배운 얘기, 아버지한테 자전거 배운 얘기를 말씀드렸잖아요. 오늘도 그 후속편을 조금 더 이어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자전거를 배워서 이제 보조바퀴가 없을 만큼 실력이 되었어요. 다진이 많을 때 그렇게 배웠다가 한 다소리 많게 되었을 때에는 이제 자유롭게 이제 누비는, 누비는 그런 아이가 되었겠죠. 그래서 지금도 저 밑에 있는 남동탄 쪽에 가면, 가면은 다리가 있더라고요. 장지 일교라는 다리가 있어요. 새롭게 복원을 해놓더라고요. 예전에 저희 집을 가려면 그 다리를 건너서 가야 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한 다소리 많을 때에 이렇게 우르르 모여가지고 골목 대장 마냥 애들 집에 가서 맨날 라면 끓여 먹고 놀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저희 집에 막 가고 있는데 가다가 힘이 들어서 그 다리에 잠깐 쉬었습니다. 다리에 한쪽 다리를 걸치고 아주 건방지게 걸치고 이렇게 쉬은 거죠. 다리 턱이 이만큼 높으니까 다리를 걸치고 쉬기 편하잖아요. 그래서 잠시 쉬어갈 겸 아래 밑에 보면 이제 또 물고기들도 지나가고 뭐 이런 것들도 볼 겸 있다가 이제 출발하자 하고 출발했는데 제가 발을 헛디딘 거예요. 그래서 자전거는 넘어지고 제가 대롱대롱 거기에 매달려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같이 가던 친구들이 저를 손잡아서 끌어일으켰습니다. 한 서너 명이 붙어가지고. 밑에까지 한 팔 미터, 구 미터, 지금 생각하면 그 정도 높이는 되는 것 같아요. 예, 아주 어렸을 때죠. 지금도 생각하면 아찔합니다. 친구들이 붙잡아주지 않고 만약에 혼자 있었더라면 아마 여러분과 함께 지금 이렇게 함께하지 못했을 수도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동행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서로를 붙들어주고 서로 일으켜줄 수 있기 때문에 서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과 교회 공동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라는 거예요. 교회는 인생의, 인생의 길을 걸어가다가 넘어진 영혼들, 상처받은 영혼들, 정처 없이 방향을 잃고 헤매이는 자들을 복음의 능력으로 치유하고 그들을 일으켜 그들을 살게 하는 소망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란 공동체는 힘들 때 서로 도와주는 공동체가 되어야 돼요. 도와주는 공동체. 넘어지면 서로 붙들어주고 힘을 주고 도와주는 공동체가 교회의 진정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진실로 우리 교회가, 특별히 우리 가정교회가 그런 공동체, 서로를 붙잡아주고 일으켜 세우는 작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함께 손잡고 동행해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위로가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함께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십일 절이요. 시작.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아멘.
이 말은 단순한 부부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팔레스타인의 기후를 안다면 좀 더 이해가 빨리 되실 거예요. 팔레스타인은 낮에는 폭염 속에 살다가 해가 떨어지면 기온이 급격하게 내려가서 기온이 영하까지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라고 합니다. 사십 도 이상의 일교차가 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합니다. 문제는 그 넓은 광야에서 이들은 목축을 하며 살던 사람들입니다. 거의 밖에서 생활을 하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밤새 추위를 이기기 위해서는 서로 살을 맞대고 서로의 체온으로 견딜 친구가 반드시 있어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따뜻한 위로, 격려, 사람의 체온이 필요한 존재들 아닙니까, 여러분? 인간이 서로 함께 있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바로 서로에게 따뜻한 위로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따뜻한 말 한마디를 간절히 원하는 외로운 영혼들, 소외받은 영혼들이 넘쳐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저도 성격 자체가 따뜻한 말을 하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사람은 사실 잘 못 됩니다. 그래서 매일 욕을 먹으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간 좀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laughs> 뭐야. 알겠습니다. 회개하는 심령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부분은 저를 안 닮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더 많이 칭찬하시고 더 많이 격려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저도 위로해 주시고 저도 격려해 주시고 저도 여러분을 칭찬하고 격려하며 함께 세워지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각박한 세상에 너무나도 이 따뜻한 말 한마디, 인간의 체온, 손 한 번 잡아주는 게 필요한 영혼들이 너무나도 이 도심 가운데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아니지만 한번 사 장 일 절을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솔로몬 왕이요, 이 세상을 보니까 학대받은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눈물 흘리는 자들이 수없이 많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그런 사람들은 많이, 학대하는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 위해 군림하는 사람들은 많이 보이고, 힘들어서 그 학대를 받고 눈물 흘리는 사람들은 많이 보이는데, 동시에 안 보이는 것이 있더라. 위로할 위로자는 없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솔로몬의 고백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위로자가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누군가의 위로자가 되어주신 경험이 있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요, 이 각박한 세상을 닮아가는 이 교회 속에서 교회 내에서조차 이런 위로를 경험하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위로하기보다는 조목조목 따져보고 책망하고 정죄하는 자들이 더 넘쳐난다는 거예요. 이 시대의 교회는요, 신앙의 선배, 믿음의 선배는 찾아보기 어렵고 율법 교사들만 넘쳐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위로자와 격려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땅 위에 그런 공동체가 없다, 아무리 찾아도 그런 교회가 없다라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들면 되는 거죠. 우리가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내가 그런 공동체의 멤버가 되어 본이 된다면, 여러분이 먼저 위로자가 된다라면 그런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런 신앙의 선배와 친구가 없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그런 좋은 신앙의 모델이, 그런 친구가 되어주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순례의 길을 함께 가는 여러분 동지들입니다. 지적보다는 수용함이 필요하고 판단보다는 격려함이 필요하고 넉넉한 마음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힘을 뺐을 것이 아니라 힘을 북돋아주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누가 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먼저 깨달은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깨달은 자가 사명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런 좋은 신앙의 선배 그리고 좋은 공동체를 이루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손잡고 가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여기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승리하기 위해서 함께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위로의 결과는요, 위로받는 자만을 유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받는 자나 위로하는 자 모두에게 유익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체들을 위로하면서 그가 나를 통해 위로받는 모습을 보면 그를 위로하던 나 또한 위로를 받게 되고 나 또한 성숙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위로야말로 궁극적으로 두 사람 모두를 승리하게 하는 승리의 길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함께 승리하는 대표적인 인간관계가 있다면 바로 부부관계와 교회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지정하신 이 신적 기관이 있다면 바로 가정과 교회입니다. 이 두 관계는 너무나 공통점이 많죠. 공통점이 많죠. 그래서 신약에서도 이 부부관계로 그리스도와 교회를 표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부싸움을 하면 여러분 승리자가 있습니까? 누가 승리하는 겁니까? 아내가 승리합니까? 어, 그 집은 매일 지나, 매일 아내에게 승리를 양보하시나 보네요. 여러분, 결국은 둘 다 패배자죠. 여러분, 교회 내에서 분쟁이 생기고 싸움이 나면 누가 이깁니까? 다 패배자죠. 다 패배자입니다. 왜요? 모두에게 상처를 남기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아름다운 부부관계, 건강한 교회는 모두를 승리자로 인도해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가정과 교회를 넘어 이웃들에게도 이런 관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향해서도 이런 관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웃을 경쟁의 상대로 만들지 말고 협력자로 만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새로운 에너지가 창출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시너지 효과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교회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지역교회 모두가 부흥한다면, 모두가 함께 성장해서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 간다라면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돕고 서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한다면 진정한 하늘나라를 연습하는, 천국을 연습하는 천국 공동체로 이 조국교회는 다시 한번 부흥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성경학자들은 여기에서 이 삼겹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놓고 여러 견해를 피력합니다. 어떤 이는 두 사람의 관계가 이 아닌 신앙 공동체 안에서의 최소의 단위, 두 사람, 세 사람, 즉 최소 공동체 이상의 관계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삼겹줄을 소개했다라고 이야기하는 주석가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은혜로운 해석이 있다라면, 가장 흥미로운 해석이 있다라면, 너와 내가 함께하면 하나님이 함께하시기에 삼겹줄이라는 해석을 내놓은 주석가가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 두 사람이 함께하는 그 자리에 주님이 함께하시고 주님이 가세한 그 삼겹줄은 결코 끊어질 수 없다라는 해석이죠. 우리가 함께하고 거기에 주님이 함께하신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거기에 함께하신다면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우리의 영원한 동반자 되시고 영원한 보혜자, 보혜사 되시며 우리의 영원한 위로자 되시는 그 하나님이 함께하신다면 우리의 삼겹줄은 결탄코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언젠가 저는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생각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매월 첫날의 새벽은 삼겹줄 기도회 운동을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함께 나와 그달의 짝을 찾아서 그 짝들을 위해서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하는 이 삼겹줄 기도회 운동이 언젠간 우리 교회에서 시작되게 될 것입니다. 두세 명의 짝꿍의 손을 잡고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우리 관계 가운데 중보자 되어주시는, 위로자 되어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위로의 능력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찬양대는 노래만 잘하는 사람을 세우지 않습니다. 물론 저희 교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는 실력으로 뽑은 것 같은데 사실 노래 실력이 좀 다소 모자라더라도 찬양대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완벽한 노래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죠. 함께 노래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성가대 문제를 놓고 우리 연호 집사님과 잠시 짧은 대화를 하는데 저랑 같은 어떤 그림을 가지고 계신 모습을 제가 캐치하고 발견했습니다. 저도 항상 이 마음이 있었어요. 제가 지난 예전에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 한번 얘기했던 그 송구영신 예배에 대한 어떤 이 예배팀에 대한 어떤 이미지와 또 하나는 우리 전교인이 성가대가 되는, 찬양단이 되는 그런 꿈을 꾸어봤습니다. 보통 교회들이 분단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네 개 정도의 분단으로 나눠서 앉지 않습니까? 보통 이 작은 교회들이 한쪽은 파트별로 앉는 거죠. 파트별로 앉아서 모든 성도들이 찬양대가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복된 날이 된다라면 얼마나 영광스러울 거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예배 삼십 분 전에 모든 전교인이 와서 함께 찬양을 연습하고 또 예배가 끝난 후 삼십 분을 또 모든 교인들이 찬양을 연습하고 돌아가는 시간으로 갖는다라면 얼마나 아름다운 아름다운 이 영광스러운 찬양이 교회 가운데서 울려 퍼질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신 것은 마음을 하나로 묶은 찬양을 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모으고 소리를 모으고 우리의 뜻을 모아서 드리는, 교회가 공적으로 드리는 이 찬양의 영광 소리를 주님이 듣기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으로 도전하겠습니다. 함께 길을 걸어가고 서로 격려하며 손을 잡아줄 수 있는, 같이 눈물을 나누고 아픔을 나눌 수 있다는 것, 그런 지체가 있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상의 교회에 부어주신 축복입니다. 특권입니다. 우리에게 그 특권과 축복을 주님께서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신약성경의 그 바울 서신에서 제일 많이 등장하는 낱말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는 분명 서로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서로 서로입니다. 서로 세우라, 서로 돌아보라, 서로 위로하라, 서로 문안하라. 이 서로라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반복되는지 모릅니다. 이 세상이요, 가진 사람도 고독하고 없는 사람도 고독합니다. 건강한 사람도 고독하고 병이 든 사람도 고독한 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 안에, 교제 안에 늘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의 체온을 녹이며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갈 지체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위로받고 싶어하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이것도 욕망입니다. 누군가 날 좀 알아주고 날 위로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위로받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먼저 위로자가 되어주시지 않겠습니까? 먼저 깨달은 자가 사명자입니다. 먼저 실천하는 자가 그 사명에 순종하고 들은 말씀대로 실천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체적인 실천 과제를 여러분에게 한 가지 드리려 합니다. 이번 주중에 두 명 혹은 세 명의 분들이 함께 모여 저녁 식사의 교제를 한번 나누어 보며, 아직 우리 교인들끼리 외부에서 따로 만나서 식사를 안 나누어 보신 분들도 꽤 계실 겁니다. 불타는 금요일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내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